자, 기본 Edit Poly 사용 방법들을 이용해서 여자 캐릭터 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예제들이 다 남자 캐릭터가 전사, 무사 둘 다 남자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자 캐릭터 기본형 만드는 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설치해 놓고 작업을 하시면 훨씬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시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는 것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백그라운드 이미지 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plane에다가 매핑을 하는 방법이 있고, 지금 제가 하는 방법으로 그냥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긴 한데, 자, 그냥 백그라운드 이미지 하는 방법을 저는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메뉴바에 View에 Viewport Background, Configure Viewport Background 누르시면 다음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단축키는 Alt B가 되겠습니다. 동일하게 뜨죠? 여기서 이미지를 쓰시려면 Use File 누르시면 되겠죠? 누르시고 파일 누르셔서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 백그라운드 이미지는 프리렉 출판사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하시면 들어오게 되고, 중요한 부분은 자, Match Bitmap이 꼭 체크가 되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Match Viewport를 하시면 그런 크기가 어떻든 늘리거나 줄여서 이 화면에 맞추라는 명령이 Match Viewport가 되겠습니다. 그럼 그림이 왜곡돼 버리겠죠. 그래서 Match Bitmap 그림 모양 그대로 나타나 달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Lock Zoom Pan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Lock Zoom Pan을 체크하셔서 lock을 걸어 주셔야지 그림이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만약 이걸 체크를 안 하게 되면 그림이 안 움직이게 됩니다. 보여드리도록 하죠. 그냥 일단 체크해 놓고 OK 하시고, 마찬가지 Alt B 누르시고 동일하게 Match Bitmap Lock Zoom Pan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지금 움직이시면 lock이 걸려있기 때문에 다음처럼 화면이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Lock Zoom Pan을 체크를 해제를 했을 경우에는 안 움직이죠. 그림도 움직이고 그림 그대로 고정되어 있어 버리죠. 찾지 마시겠죠. 마찬가지 또 Alt B Match Viewport를 바꿔볼까요? 그럼 그림이 자, 늘어나 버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로로 그림이 늘 퍼져 보이죠. Alt B. 자, 보세요. 원래는 요 그림이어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다시 리셋하고 새로 하겠습니다. Alt B 누르시고 쓰겠다, 파일, Front, Match Bitmap, Lock Zoom Pan, 오케이. Alt B, Left, Match Bitmap, Lock Zoom Pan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도형을 뭘 쓸지 정해야 되죠. 자, 몸 같은 경우는 보통 실린더로 작업을 합니다. 실린더 선택하시고 Top view부터해서 드래그 대충 하나 드래그 해주시고 XYZ축 0, 0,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Edge Face 켜고 여러분 잘 보이 기본 색깔 회색으로 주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색을 주고 검은색을 주는 이유는 자, 제일 잘 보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잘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고 하는 겁니다. 이 부분 material 부분은 나중에 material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지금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modify 가셔서 적정한 segment 정해줘야 된다 그랬죠. 사이드 18이 아니라 사이드 12로 바꿔주도록 합니다. 마우스 우측 클릭, Convert, Edit Poly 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백그라운드가 이 이미지가 있으면 백그라운드 이미지에만 맞추시면 됩니다. 자, 볼까요? 자, 스케일로 일단 엉덩이부터 목 부분까지 길이를 잡아줍니다. 다음 vertex 가셔서 스케일로 전체 길이도 잡아주시고 vertex 가셔서 백그라운드에만 맞추시면 됩니다. 자, 대략 쭉쭉 당기셔서 맞추시는데 이때 중요한 부분은 Y, X축만 잡고 스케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러느냐? 자, X축만 잡고 하면 front view는 아무 변화가 없죠. 하지만 중간에 실수 중간에 잡고 해버리면 front view도 왜곡이 돼버리죠. 그래서 내가 원치 않은 모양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항상 X축만 잡고 스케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슴은 현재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다음 front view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백그라운드 이미지에 맞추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필요한 부분 엣지를 추가시켜 줘야겠죠? 엣지 선택하시고 자, 목될 부분 커넥터 추가시켜주고 스케일로 줄여줍니다. 자, 마찬가지 허리 될 부분 커넥터 스케일로 줄여서 맞추시면 되겠죠.
자, 현재 지금 하는 거는 초벌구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대략적인 형체만 맞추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left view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방법으로 X축으로만 움직이면서 기본적인 형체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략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perspective를 보니까 다음 이렇게 형체가 잡힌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골반 부분 만들도록 하죠. 자, 이 골반 부분 중요한데 잘 보세요. polygon 선택하시고, 자, symmetry라는 명령부터 먼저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자, symmetry 명령 보도록 하죠. Symmetry는 좌우 대칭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사람 같은 경우 대부분의 어떤 object는 다 좌우 대칭이죠. 그래서 한쪽만 만들면 됩니다. 한쪽 선택하시고 delete로 지워버리겠죠. 지워버린 상태에서 반대쪽 나타나라는 명령이 뭐냐? 자, modify에 보시면 SYMMETRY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Symmetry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처럼 반대편이 나타나게 되죠. 자, Edit Poly라는 명령 위에 Symmetry라는 명령이 올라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Edit Poly로 다시 내려오게 되면 Symmetry는 안 보이게 되죠. 이때 Show End Result On, 즉 최종 결과물을 보여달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Symmetry가 적용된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Symmetry를 적용시켜 놓으면 좌우 대칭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동일하게 내가 어떤 명령을 줬을 때 동일하게 따라 움직이게 되겠죠. 자, symmetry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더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polygon 선택하시고 이 부분 선택하시고 delete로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vertex 다음처럼 골반 부분을 V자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었죠? 자, 마찬가지 left view에서도 역시 보시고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 둥글게 가야겠죠? 다음처럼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다음처럼 거의 형태가 비슷하게 몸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밑에 부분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으면 안 되죠. 자, 앞전 시간에 빼먹은 명령인데, 자, 봅시다. Vertex, 자, 이 부분 면이 생성되어야 되죠. 즉 polygon이 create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Create, 면이 생성되어야 되니까 polygon이 create 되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Create 누르시면 vertex를 하나 클릭하시면 클릭한 네 점을 마우스 우측 클릭하면 해제되죠. 다음처럼 면이 생성되게 됩니다. 자, 면을 create 하겠다 하셔서 vertex 4개를 클릭해 주시면 면이 생성됩니다. 다음 이 부분은 평평하면 안되겠죠. 엣지 선택하시고 connect라는 명령 주셔서 면을 추가해 주시면 다음처럼 둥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백그라운드 이미지 보시고 조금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 다음처럼 백그라운드 이미지에서 보시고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처럼 골반 부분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다리를 붙여 보도록 할까요? 자, create cylinder top viewport에서 대충 드래그 하시고 쭉 내려서 하나 만들어 줍니다. 위치 갖다 놓으시고 스케일 명령 주셔서 크기랑 길이랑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modify 가셔서 segment 개수를 8, 12가 아니라 8로 바꿔주도록 합니다. 자, 8로 한 이유는 현재 몸의 vertex를 한번 보죠. 몸의 현재 vertex를 보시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 자, vertex 개수 8개죠. 8개이기 때문에 다리도 8개로 맞춘 겁니다. 그래 나중에 다리를 붙였을 때 와이어 문제가 없겠죠. 자, 그래서 8개로 만든 겁니다. 외우시는 게 좋겠죠. 몸통은 side segment 12, 다리는 팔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마우스 우측 클릭, Convert Poly. 자, 백그라운드 이미지만 쭉쭉 봐주시면 돼요. 몸통과 마찬가지 방법으로 백그라운드 이미지에만 스케일 X축으로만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발목 부분 이 정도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front view에서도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스케일 하셔서 맞추시면 되죠. 자, 이제 추가 몸통과 마찬가지 방법으로 필요한 부분을 추가시켜 주시면 되겠죠. 디테일한 부분은 나중에 추가로 더 하시면 되고 지금 대략적인 형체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left view 와서 마찬가지 방법으로 추가한 부분들은 백그라운드 이미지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략 형체가 잡혔습니다. 자, 발바닥 부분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발바닥 만들기 위해서 이 부분 잡으시고 extrude란 명령으로 추출을 두 번 정도 추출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각 viewport에도 맞추시면 되죠. 자, 이 부분 대략 맞추시면 되고, 자, 모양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양 잡는 거 잘 보세요. 이 부분과 이 부분 잡으시고 스케일로 X축만 잡고 움직이시면 폭이 늘어나게 되겠죠. 다음 이 부분과 이 부분과 vertex 잡으시고 밑으로 살짝 내리시면 모양이 잡히게 됩니다. 자, 너무 좁으면 안 되겠죠. 발바닥 생각하셔서 X축으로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각 viewport에서 보시고 조금 어색한 부분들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명령어 한 개 더 설명하도록 합니다. 자, 다음처럼 삐죽삐죽해 보이죠? 안 평평하죠? 강제로 더 삐죽하게 해놓고 봅시다. 자, 이 부분을 평평하게 맞추실 때는 평평하게 맞추고자 하는 vertex 선택하시고, 자, 명령은 make planar가 되겠습니다. 자, make planar 평평하게 만들어 달라. X 버튼을 누르시면 변화가 없죠. 컨트롤 Z 하시고, 변화가 없는 건 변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X 누르시면 이상하게 내가 원치 않는 방법이죠. 여기가 모아져 버렸죠. 컨트롤 Z, Y 누르니까 아니죠. 컨트롤 Z, Z 누르니까 평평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부분을 맞추실 때는 Make Planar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렇게 하셔서 평평하게 맞추셨고 다리 모양도 대략 뭐 된 것 같습니다. 추후에 더 예쁘게 잡아주도록 하고 일단 봅시다. 자, 선을 좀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선택하시고 커넥터 명령 주시고 대략 다음처럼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되었습니다.
자, 일단 되었습니다. 이제 몸통과 다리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몸통을 선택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몸통 선택하시고 현재 poly 위에 symmetry가 있는 몸통이고 다리는 다리 하나만 있게 됩니다. 자, 몸통 선택하신 상태에서 poly로 내려가셔서 Attach란 버튼을 누르시면 attach가 하나로 만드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다리 클릭하시면 하나의 object가 되어버렸습니다. 보시면 이제 하나의 object가 되었죠. Symmetry가 자동으로 적용돼서 반대편 다리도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제 붙여보도록 합시다. 구멍난 부분 연결해 줘야겠죠. 자, 연결할 때는 둘 다 면이 있든지 둘 다 면이 없든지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위에 구멍이 뚫려 있고 다리는 면이 있죠. 다리 polygon 선택하셔서 delete 지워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vertex 선택하시고 Target Weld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타겟 목표 지점에 weld 붙어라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Target Weld 누르시고 다리를 선택하시고 몸통으로 클릭하시면 붙게 됩니다. 다리 클릭, 몸통 클릭 하셔서 원하는 vertex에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몸통에서 다리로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다리에서 몸통으로 연결시켜 주도록 합니다. 다 된 것 같습니다. 다 되었습니다. 자, 현재 이제 다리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몸통과 다리가 연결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 연속해서 다리 다듬고 팔 만드는 부분 다음 시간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